한국 드라마에는 시대를 초월해 시청자의 가슴 깊은 곳까지 울려 퍼지는 매혹적인 에너지, 자력이 존재한다. 그 힘은 다름 아닌 배우 변우석인데, 시간의 흐름을 거스르는 듯한 캐릭터 연기는 시대를 초월한 매력으로 역할을 소화하는 묘한 능력으로 관객을 매료시킨다. 이런 현상의 중심에는 변우석이 남자 주인공 류선재 역을 맡은 tvN 월화드라마 선재, 완벽하지 않다가 있다. 변우석은 회마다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캐릭터가 엮어내는 복잡한 감정의 그물 속으로 시청자들을 끌어들이고 있다. 류선재 역의 변우석은 역할의 생기를 불어넣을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 그의 나이의 현실에 대한 의문을 갖게 만드는데, 이는 배우와 캐릭터의 완벽한 융합이다. 선재, 누구도 완벽하지 않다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다. 이는 전 세계 관객의 관심을 사로잡은 문화현상인 엔터테인먼트의 중심지입니다. K콘텐츠 온라인 경쟁력 분석 권위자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 드라마는 5월 첫째 주 TV와 OTT 플랫폼 모두에서 화제성 부문 1위를 차지했다. 이러한 성과는 프로그램의 인기를 입증할 뿐만 아니라 연예계의 주역으로서 변우석의 저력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하지만 변우석의 영향력은 여기에 그치지 않는다. 화면 속 카리스마를 넘어서 그는 유명인의 관련성과 화제성을 둘러싼 토론에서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헤드라인과 소셜미디어 대화를 장악하며 연예계에서 누구나 아는 이름으로서의 그의 지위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그러나 명성의 화려함과 화려함 속에서도 변우석은 자신이 사랑하는 기술에 흔들리지 않고 초점을 맞추며 여전히 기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기자간담회에서 교복을 입은 모습을 보는 게 완벽한 선재가 마지막은 아닐 것 같다고 겸손하게 말했다. 그의 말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캐릭터 탐구의 여정에는 한계가 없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찬 미래를 암시합니다. 팬들은 새로운 회차마다 간절히 기대하면서 계속해서 기대에 부응하고 자신의 기술의 경계를 재정의하는 다재다능한 배우 변우석이라는 수수께끼에 더욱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트렌드가 오가는 업계에서 변우석은 꾸준함의 상징으로 자리잡고 있으며 그의 재능은 모두가 볼 수 있도록 밝게 빛난다. 변우석은 맡은 배역마다 주목할 만한 존재로서의 자신의 위상을 재확인하며 전 세계 관객의 마음과 정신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 그의 다음 프로젝트에 막이 오르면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세계가 이 놀라운 배우의 특별한 여정의 다음 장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